정영진 매불쇼.
최욱의
자, 그러면 가장 논란이 많이 되는 시간인데 시간이 많지 않네요.
언론으로 가야 되겠어. 네. 네.
바로 출발합니다. 한낮에 매불 논란. 자, 오늘은 조금 간결하게 논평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횡설 김갑수 선생님 <laughs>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아니 더러워서 나오지 말아야지. <laughs> 말한다고 그렇게.
안 돼요.
그래서 소재 길게 할 수가 없는 걸 선택했어.
아유, 대단히 고맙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길게 못해.
아, 대단히 고맙습니다.
어.
자, 그리고 김갑수 선생 짝꿍으로는 유일하게 살아남았습니다.
네.
허재무 씨 어서 오십시오.
네, 횡설 갑수 옆에 수설 허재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네.
네.
횡설수설 모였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좀 들어가야 됩니다. 우리 선생님께서 그 비중 있게 다룰 만한 것을 가져오셨는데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걸 제일 먼저 하는 겁니까? 아, 가벼운 거 먼저 하는 거예요?
가벼운 거 먼저. 네.
네.
오늘 바로 좀 들어가 보도록
바로
네.
하겠습니다.
들어갑니다.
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
네네네.
네. 몇 년간 저희가 가요계에서 어떤 게 좀 열풍이었냐? 트로트가 좀 열풍이었습니다.
트로트 난리야 지금도.
아, 네. 지금도 트로트가 좀 열풍인데
예, 트로트 프로그램 너무 많아.
많죠. 이 종편 뭐 지상파 가릴 것 없이 우후죽순으로 생겨났었죠. 이것뿐만 아니라 골프 예능도 한번 생겼다 하니까 쭉쭉 좀 늘어났던 기억 있으시죠, 여러분들?
네. 아유, 너무 많아. 네.
이번에는 여러분들 여행 프로그램입니다.
여행 한번 막 하지 않았었어요?
아,
했는데 코로나가 좀 잠잠해지니까 다시 해외로 떠나기
다시? 어.
엄청 많아, 엄청 많아 지금.
시작을 해서 엄청나게 지금 생기기 시작했거든요. 최근에 방송가에 새롭게 론칭하는 프로그램 8알이 여행 프로그램이다.
너무 많아.
이런 이야기가 좀 나오고 있어요. 아직 뭐 기획 단계와 런칭이 안 된 것까지 포함을 하면은 뭐 10개가 넘어가고 있거든요.
너무 많아.
아, 이렇게 많은 여행 예능들이 좀 비슷한 느낌이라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 그 나물에 그 밥이라 벌써 좀 지겨워진다라는 좀 이야기가 있거든요.
아, 네.
이 트롯 열풍이 좀 계속되는 중복 현상과 또 제살깎기식 경쟁으로 레드오션이 됐던 것처럼 마치 이 여행도 약간 그 전철을 밟는 거 아니냐라는 좀 우려 섞인 이야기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여행 예능.
네, 여행
네.
네, 너무 많아.
예능이.
너무 많다?
네.
뭐 이거 뭐 어떻게 해.
어떻게? <laughs>
아니, 여행 예능 당연히 여행사라든지 그 나라 관광청 이런 데서 엄청 아마 후원할 거예요. 그리고 아마 연예인 입장에서도 뭐 이참에 또 휴가 겸해서 이렇게 갔다 오는 뭐 그 아마 수요 공급이 좀 잘 맞은 거 아닐까 싶은데.
그렇지.
예.
너무 많은 거 뭐 이건 시장에서 결정할 문제 아닙니까?
그러니까 뭐 된다 하면 와르르 달라붙어서
예.
네.
맞아요, 맞아요.
이제 같이 망하는 게 우리 이제 방식이잖아요.
네.
예.
근데 이걸 굳이 소재로 고른 거는 저도 방송밥을 과거에 먹고 살았지만 방송한테 뭐 적대감 있는 건 아닌데 이 소재에게 몹시 이 고소하다는 거 있죠.
네. 네.
응?
고소해요?
고소하다?
고소한 기분이 들어서 그래요.
왜?
제가 시간을 들여갖고 TVN의 텐트 밖은 유럽, JTBC의 이 뭉뜬 리턴즈, SBS의 수학 없는 수학여행, MBN의 난생 처음 우리끼리 뭐 또 뭐더라?
뭉뜬 리턴즈. 수학여행. 네.
동남아, 아주 사적인
배틀트립인가 뭐 있고.
네, 이성균 씨 나오는 거.
동남아라고 써져 있고. 지금 말한 것들을 다 몇 편씩 다 봤어요.
네.
워낙 시간이 많아서.
<laughs>
왜 고소하다 그러냐.
네.
이렇게 허무하게 내용이 없을 수가.
아, 맞아.
그러니까 그 뭐냐, 그 삼시세끼처럼 이 사람들의 역발상으로 기습을 한 거예요.
진짜 재미없더라.
이건 아무 세끼 밥만 먹는 걸로 시간을 채웠어. 근데 사람들이 힐링이 됐다 그래서 굉장히 반응을 크게 얻었거든요.
네. 예.
음.
그거는 정말 적시에 한 번 그러는 거지.
어.
이 보니까 지금 언급한 해외 여행기들이 전부 그냥 계속 풍광 보여주거나 연예인들끼리 그냥 그 말재주로 어떻게 시간 때우거나 그거예요.
아. 잡담. 진짜 재미없어.
그럼 왜 이걸 비교할 수 있는 대상이 있어서 이제 고소하다는 얘기가 나오냐면 유튜브상의 여행 유튜버들은 정말 정말 보고 나면 그 시간이 꽉 채워주면서 내 삶의 보탬이 되는 게
아, 그래요?
맞아요,
와,
드글드글드글합니다.
맞아요.
진짜로?
오늘 그래서 좀 소개를 할까 하는데 일단 그
오. 그래.
허잼.
갑자기 허재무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아, 허잼. 선생님, 저 진짜 존재감이 선생님마저 저를 잊으시면 저 진짜 큰일 납니다.
<laughs> 야, 이건 서운하다. 아, 이건 서운해.
허재무 씨 일단 해외 여행은 많이 다녔어요?
해외여행 많이는 못 갔는데 좋아합니다. 네.
어떤 나라들 갔어요?
일단 뭐 스리랑카, 동남아 한 5개
와,
Good, good.
국가 정도 간 것 같고, 뭐
대단하네.
스리랑카.
일본 여행, 뭐 중국 여행, 이 근방으로 네, 왔다 갔다.
이제 서방이 남았군요.
서방이 남았습니다.
아, 이제 매불쇼에서 돈 많이 벌어서 이제 가야지.
유럽 꼭 가보고 싶어요.
여기서는 안 돼요.
네.
<laughs>
자, 여기선 천안 갈 돈도 안 됩니다. <laughs>
아, 이건 TV 프로하고는 비교 자체가 될 수 없게 현장에 들어가서 사람들하고 부딪히고 감탄도 하고 고생도 하고 싸움도 하고 온갖 것들이 이 버라이어티하게 펼쳐지는데 이건 어떤 방송사도 당할 수 없는 내용성을 갖고
네. 음.
아, 그래요?
있어요. 일단 방송사는 때로 움직이잖아요.
연예인들이 그 고생 안 하겠죠, 뭐. 네.
네.
네, 맞아, 맞아.
촬영자, 오디오 담당, 뭐 하여튼 뭐 왕창 다니니까 현장과 리얼리티 있게 리얼하게 이게 접촉할 수가 없어요.
음.
그나마 조금 약간 해프닝도 미리 연출된 티가 역력하고.
네, 아니 그거 제가 그래서 저도 하나 봤어요.
그래서 뭐 봤어요?
곽튜브?
뭐라고 말하긴 좀 그래. 왜냐면 까야 되니까.
아.
근데 막 눈이 내리는 거야. 텐트 캠핑장에서 고립 빡, 절대 위험 빡, 난리 났다 빡, 비상사태 빡 했어. 근데 정확하게 15초 걸어가면은 거기 무슨 뭐 난로도 피워지고 식당이 있어. 거기에 그냥 사람들이 들어갔어. 갑자기 또 거기 들어가서. 근데 비상사태 빡. 나 이게 전혀 이해가 안 가는 거야.
지금 그렇게 유튜브 영상을 만든 사람은 사실 내가 모르겠는데
아, 유튜브 아니고
아니 방송.
프로그램. 예.
방송에서
예.
방송 대형 방송사.
그래서 사람마다 다 다를 거예요. 그러니까 이 김모라는 개인이 감탄했던 유튜버 몇 명만 소개를 할게요.
네.
일단 그 채널 코리아 J라는 이름을 줄여서 체코제라는 이름으로
체코제.
우리
예.
다니는,
나왔는데 체코제 여기에?
아, 나왔나?
아, 나온 적 있어요?
나왔어 체코제.
어.
아유, 그냥 매혹적인 사람이야.
체코제 나왔어.
캐럿맨이라고 좀 쌈딱 같은 친구가 있어요.
음.
주로 동유럽 많이 다니면서 현지에서 좀 사기치려고 그러면 막 딱딱딱딱 하는데 너무나 붙임성이 좋아서
음.
어.
정말 아무하고나 잘 어울리고, 캐럿, 당근이라고 할 때
헤런맨. 아, 캐럿맨. 아,
음음.
이 친구가 여행비를 장만하려고
캐럿맨.
음.
당근 공장에서 일해서 돈을 모은 거예요.
어.
진짜로?
그래서 캐럿맨이에요.
<laughs>
체코제도 학교 많이 안 다닌 친구예요.
예.
근데 영어 아주 능통해. 노마드 션이라고 있어.
노마드션.
예, 그러니까 이름만 좀 몇 개 언급해 보는 건데
선생님 죄송한데 다 우리보다 잘 되는 채널인데 <laughs> 여기서 그걸 PR하면 뭐합니까?
하나만 더 합시다.
거기서 우리를 PR해야지.
테디 여행기.
예?
테디 여행기.
테디 여행기.
테디 여행기.
예.
테디라는 이제 우리나라인데, 근데 하여튼 이런 여행 유튜버들을 보면
진짜 여행이라는 거죠, 이게?
이게 진짜
완전 리얼리즘.
진짜 여행일 뿐더러 우리가 지난 세월 narrow mind, 이 대륙의
음.
좁은 마음.
끝자락 반도에서 산지에 갇혀서 우리끼리 살자 하는 거에 갇혀 있었던 한국인이 이제 세계로 뻗어나간 디지털 2000년대부터 막 뻗어나가거든요.
음.
그 모습에 아주 좋은 면모를 보여주는구나.
음.
뭐 두려움도 열등감도 그렇다고 우월감도 없이 있는 그대로 부딪혀봐서 인도도 가보고 그야말로 저 남미 쪽에 정말 낯선 데 가서 온갖 그 모험도 맛보고 또 서유럽이나 미국 가서 감탄과 경의를 맛보기도 하고 이런 체험들을 봐서 방송보다 개인의 창의력이나 개인의 도전 정신이 이 훨씬 앞서는, 방송을 앞서는 이 유튜브 영상들
예.
네.
이런 것들은 정말 유튜브의 선기능이구나.
더 경쟁력 있다.
정말로 훌륭하다 이런 생각을
알겠습니다.
네.
네.
하게 됩니다. 사고는 아직 크게 안 났어요.
네.
이 해외 여행이 이제 1988년부터 우리나라에서 시작이 됐거든요. 그게 90년대 초까지는 우리나라 뉴스에 한국인 출입 금지가 온 사방에 뜨는 게 계속 뉴스가 떴었어요.
어디에요?
뭐 유럽이 주로 많지.
한국인 출입 금지요?
해외여행을 할 때?
예. 그러니까 배낭여행이 싹 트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서 늘 술을 마시면서 난동을 피운
어.
아, 그랬어.
거예요. 지금도 검색하면 다 나와요. 그래서
와, 씨.
어.
한국인 출입 금지가 사방에 있었어. 기본적으로 어디를 가면 쓰레기를 안 치우고 가고 쓰레기를 버리고 술
무슨 뭐 야생동물도 아니고.
어.
마시고 싸움하고 크게 소리 지르고 이 국제 매너에서 정말 정말 손가락질을 많이
아,
아 우리나라가요.
당했거든요.
그랬어요.
예. 그래서 지금 그러니까 벌써 20년 됐는데 다 잊어버리잖아요.
음. 그니까요. 어.
그러니까 국제적인 문제거리로까지 부상이 됐었는데 한국인 여행객들이 지금 보세요.
네.
어디 누가 그럽니까?
중국이 그러죠?
지금은 중국인들이 시끄럽게 굴어요.
중국이 뭐 많지.
아, 시끄러.
아.
이게 체험이 쌓이면 세련돼지는 거지.
아, 시끄러.
아.
일본인은 어떠냐? 일본인은 안 보여요.
안 보여?
여행 갈 이게 형편이 안 된다는 거야.
아, 그래요?
예, 저도 최근 10년 동안 일본 여행객 있긴 있는데 아주 드물어요. 거의 다 중국인인데 한국인들이 근데 이 이제 수준차가 현재 나오는데 그게 체험의 축적 때문에 오는 현상 같더라고.
네, 알겠습니다. 야, 이게 내가 본 그 여행 프로그램 나 깜짝 놀랐다네. 비상사태 빡!
비상사태.
고립 빡! 큰일 났다 빡! 그러더니 바로 옆에 열 발짝 가갖고 레스토랑에서 밥 먹더라고. <laughs> 난로 쬐면서 밥 먹어.
아.
그러니까 PD들의 관심은 그림이 만들어지냐인데 이제 해외 여행에 멋진 풍광들 보여준다고 누가 감탄하냐고 우리나라 사람이.
와, 놀랬다고 내가. 아, 네, 알겠습니다.
웬만하면 다 가본 사람들인데. 예.
자, 지금 뭐 대형 방송사 위기입니다. 또 열심히 만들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다음 뉴스로 가보겠습니다.
네.
다음 뉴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옥 선배님, 이근 대위 혹시 알고 계십니까?
아, 이건 잘 알고 있죠. 저희가 몇 차례 다뤘었죠.
아, 네. 이근 대위 이야기를 좀 가져오려고 하는데, 그렇죠, 그렇죠.
네, 우크라이나 갔다 온 사람 아니겠습니까? 네,
그 우크라이나를 3월에, 지난해 3월에 입국을 해가지고요.
네, 네, 그 불법성이 있었죠.
전쟁에 참전을 했었죠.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어떤 걸로?
아, 그 이슈로?
아, 여권법 위반.
여권법 위반 혐의.
아.
외교부에서 고발을 한 거예요. 네.
아,
근데요, 이 재판을 받고 나오는 과정에서 한 유튜버와 시비 끝에 폭행을 하게 됩니다.
폭행까지 이어집니다.
네, 이 유튜버 구제역 씨를 한 차례 폭행을 하고 욕설을 했다고 해요. 이후 법정에서도 휴대폰을 뭐 던지고 이렇게 공방을 좀 하는 과정이 이 카메라에 좀 잡혔거든요.
법정 앞에서.
법정 앞에서, 법정 안에서는 폭행이 일어났고 밖에서는 그런 시비가 좀 벌어진 거예요.
네.
이 이근 전 대위에게 뺨을 맞은 유튜버 구제역이 이근 대위에게 공개 결투를 신청을 합니다.
결투라는 게 물리적 결투?
예.
<laughs> 그래?
더 이상 이 키보드로 싸우지 않겠다.
오, 한판 붙자.
한판 붙자. 진짜 로드 FC에 연락을 해요.
진짜로?
판 한번 깔아달라. 붙겠다. 이 결투가 성사가 될 것 같아요. 이근 씨가 조건부 수락을 했거든요. 이 조건이 뭐냐? 구제역 씨의 유튜브 채널 영구 삭제하면 내가 당신하고 붙어주겠다.
아, 내가 이기면?
아니, 지우면 싸워주겠다.
아니? 아,
왜?
지우고 말해라.
아 그래?
예.
아, 그 채널 좀 부흥하기 위해서 이거 한 거 아니야?
그렇죠. 약간 그런 것도 있는데 그 이유가 있습니다.
들어줄 수 없는 부탁인데.
이 두 사람이
예.
들어줄 수 없는 조건이야.
그 전부터 사이가 굉장히 앙숙입니다.
안 좋았어.
네, 일단은 이근 대위의 지인 채무 문제, 뭐 채무 관련 문제부터 과거 성추행 처벌 전력 등 여러 가지 문제가 좀 있었는데 이 구제역이 이근의 이런 다수 의혹들을 굉장히 자극적인 컨텐츠로 계속 저격을 하는 약간 그 컨텐츠화를 시켜버립니다.
아, 그러니까 구제역이라는 사람은 이제 고발 전문 채널 뭐 그런 컨셉이죠.
이근을. 그렇죠. 이근도 참지 못해 이 역공방을 이제 시작을 하게 됩니다. 아, 구제역 너도 뭐 입에 담지 못할 욕설도 하게 되고요.
어. 아.
이 공판 당일에 법정 밖에서 이제 마주쳤는데 뭐 이근이 주먹을 이날 휘두른 겁니다. 이 재판 날에. 그래서 이근과의 격투기 시합이 신청이 됐는데 지금 사람들이 굉장히 좀 유치하다라고도 이야기를 하지만 어떠한 상황에서도 이근의 폭력은 정당화될 수 없다.
음. 네.
아, 구제역 너무한다.
너무 심하다.
이해관계 떠나서 이 선을 넘었다.
선 넘었다.
아, 이런 의견들이 좀 많거든요.
아, 취재라는 <laughs> 명분으로
네.
예.
가기에는 너무 선을 넘었다라는 의견도 많고, 이건 그래도 폭력은 안 되지라는 의견도 있고, 이건 뭐 덧붙일 만한 사건입니까 이게?
네.
그러니까 오늘 공교롭게 유튜브 세계에 대해서 얘기를 하네요.
예, 자살하네.
그러니까 요 직전에 얘기한 이제 해외 여행기는 유튜브 선용의 아주 대표 사례처럼 보인다.
네. 아, 네네네.
근데 유튜브의 그 악기능이라고 그럴까 역기능이라고 그럴까, 아 정말 인간 세계 이러고들 사나 하는 이제 정말 보기 흉했던 모습이에요.
아. 아.
근데 방금 우리가 사전에 입 맞추는 게 없거든요. 근데 허재무 씨가 이 사건을 소개하는 걸 보면서 저도 좀 놀랐어요.
네.
배워야겠구나. 뭐냐면 아무 감정이 실리지 않는 객관 중립의 소개였어.
네.
네.
근데 저는 내용을 많이 들여다본 사람으로서 감정이 너무 많이 실리더라고.
누구 편이에요?
누구 편인지는 그냥 들어보시고 느끼는데, 나는
누구 편일까?
이근 편 같아.
이 세상이
아, 이근 편이요?
예.
정말 법 만능 세상이 된 것 같아.
법대로 해.
법만능.
법 위에 존재하는 게 상식인데 상식이 안 통한다는 뜻이에요.
네.
그래서 온통 법법거리는 사람.
어. 네.
이 핸드폰 툭 쳤다고 재물손괴, 툭 밀쳤다고 무슨 뭐 폭행?
폭행죄.
이근 편이다. 이근 편.
온 세상을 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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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 거리면서 나는 그래서 구제역이라는 사람을 유튜브에서 매불쇼에서 한번 과거에 언제 언급한 적이 있어요.
이근 편이야. 그때 칭찬하지 않았어요?
있었습니다. 예.
칭찬?
예.
그때 한번 있었어요.
나는 세상에 억울한 사람 중에 법에 호소할 수도 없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는 사람들을 대신 도와준다고 믿은 거야.
칭찬했어. 그때 칭찬했다고.
왜냐하면 알고리즘에 이렇게 검색어를 치는데 뜨길래 하나 보니까 나름 정의감을 갖고 정말 그 경찰도 법망도 해결해주지 못하는 사각지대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칭찬했어 그때. 네.
왜냐하면 법이란 건 하염없이 누구 빚을 받아야 되는데 지연시키거나 뭐 하나 온갖 일들이 있으니까.
어.
근데 이번에 보면서 느낀 건데 그 형사재판 받고 지금 막 나오는 사람 앞에서 이거 사진기 들이대면서 너 채무 변제 그 사람의 약점을 할 생각 온 세상에 계속 쫓아다니면서 떠드는데 그 누구나 그런 얘기를 나름 한 대 쳤을 것 같다.
뭐예요? 예. 어.
근데 이런 식의 야비함이 인터넷 공간이란 이름으로 이 통용이 돼요.
어. 아.
그러니까 또 나를 고발할 것 같아.
아.
이런 말을 하면
김갑수 선생님은
아, 안 돼, 안 돼요.
이 고발 전문 법 고발, 그러니까
고발 안 해. 장사가 안 돼.
<laughs> 아, 예리 형 예리하다.
예. 장사 되는 것만
장사가 안 돼.
말을
해.
김갑수.
잘했어.
야, 이게 본질이지.
근데 정영진이 이 프로에 확실히 있어야 된다.
있어야 돼.
제가 말을 하다 잊어버렸는데
아.
정영진은 본질을 꿰뚫어.
세상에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을 고소고발의 형태가 되건 뭐가 되건 좋은데 장사가 될 뻔칙한 지명도 있는 사람들의 뒤를 캐서 온갖 흠집을 하다 그 사람을 발가벗겨 놓는데 그 내용물을 보면 인생사의 흠집이거나 허물이거나 또는 법의 처벌을 통해서 그 사람은 충분히 겪을 걸 겪은 일이야.
와, 정영진. 그렇지. 아, 이미 심판 받았어?
아.
예, 이미 처벌을 받거나 벌금을 낸 사정을 뒤집 꺼내.
예.
그 사람이 이제 알려진 사람인 경우에
아.
예.
그게 천하의 악인인 양 몰고 가면서 공격하고 그걸 또 이 세상에는 선의 못지않게 악의라는 에너지가 존재하거든요.
더 크죠?
어.
이 악이라는 에너지를 부추겨서 그걸로 수입원으로 삼는 이런 모습, 가로세로 연구소가 그걸로 그냥
아.
아유, 그건
아.
엄청나게 수익을 발휘했잖아요.
네.
아, 이런 걸 보면서 정말 유튜브 공간에 이건 정말 역기능이구나.
환멸을 느낀다.
그래서 이러고 좀 살지 않을 수 없을까?
역기능이다. 살지 마라. 네.
어.
정말 누군가가 분하면 둘이 싸워라.
네. 예.
음.
그게 마침 잘 된 것 같아. 나는 폭력이 나쁘다고만 얘기하는 그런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반대하거든요.
아, 요것도 뉴스 나오겠는데.
아니 왜 그러냐면,
자, 선생님, 이게 왜 거기서 그렇게 가면 그것만 헤드라인으로 뽑는다니까.
맘대로 하라 그러고 이 법법, 아니
아니, 마음대로 하면 안 돼. 야, 빨리 말려.
선생님, 선생님.
들어보세요. 아니 들어보세요.
<laughs> 이 헤드라인.
법법법 거리는 세상이
아, 나 진짜.
예.
이 50억을 뇌물을 받아도 무죄로 만들 수 있는 세상을 야기시킨 거예요.
아, 무죄 나왔어.
아.
예.
음.
아, 무죄.
그래서 이 구제역이라는 사람은 자기가 주짓수 수련자라 그랬고,
네, 맞아요.
아, 그래요?
그런 얘기를 합니다. 예.
그다음에 이근 대위는 보니까 특수부대 출신이니까 뭔가 하겠지.
네.
뭘 하는지는 모르지만.
네.
그렇다면 폭력의 여러 형태가 있어요. 축구 시합도 전쟁 대신한 거 아니에요.
음.
축구라는 게 전쟁을 대신하는 기능을 하는 거라고.
네네네.
권투는 말할 것도 없고.
네, 권투.
그러니까 둘이 일정 공간에서 제발 명분 좀 내세우지 마라.
음.
이 싸움을 신청한 사람이 내건 조약에 보니까 뭐 수익금을 걷어서 어려운 단체에 기부하고 뭐 이렇다고 하지 마.
네.
아, 그런 거 하지 마.
그런 더러운 위선 같은 거 보기 싫어.
오, 야, 더러운 위선.
어어어어어.
서로 감정을 풀라고. 대신 사람이
와.
깨끗하게. 예.
죽으면 안 되겠지.
예.
일정 정도의 장치를 마련해.
스포츠 안에서. 음.
시간과 그다음에 아니 주먹은 쳐야 될 것 같은데.
팔씨름으로 해, 팔씨름. <laughs> 형 말려. 이것만 헤드라인 나온다니까.
아니 복싱 경기 둘이 하면 되잖아.
혹시
그럼 복싱이 됐건 이 그 격투기가 됐건
예. 예. 예.
아, 룰 안에서.
정해진 룰 안에서
그래, 룰 안에서.
그렇지. 심판 두고.
아,
심판 두고 시간 제한 두고
아.
그래.
대신 최대한 풀어라.
아, 룰 안에서.
어.
이 서부 개척할 때 이 비열한 짓을 했다 하지만 지금도 총 쏘는 미국이 세계 강국인
총잡이.
결투
이유가
예.
신청하듯이.
강인함이라는 게 있어요. 한국 사회 유약함이 많이 보이거든요.
아.
지금 청소년들 벌레만 보면 깜짝 놀라요. 자연하고 접하지 못해 생긴 현상을 하고 이해는 하는데 인간사에서 규칙을 정한 그
어.
음.
물리적 대결이 나는 법보다 위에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음.
만약에 이걸 갖고 논쟁을 하면 얼마든지 할 수 있어. 그러니까 좌우간 좋은 사례야.
네네네.
이 이근 씨에게 주짓수라는 유튜버가 이 결투를
음.
구제역, 구제역.
신청해,
<laughs> 주짓수라.
<laughs> 주짓수가 아닌 구제역 씨.
구제역.
네.
구제역이라는 유튜버가 이 결투를 신청했어.
예. 예.
과거에 비슷한 일이 있었어요.
예.
사망 유의라고 그래서
어.
변희재인데?
변희재와 진중권 씨가
예.
어.
토론 배틀을 했어.
토크 배틀.
어어.
그래서 승패가 명확히 갈렸고 거기에 따른 그 이후의 사후 태도를 서로 깨끗이 준수를 했어.
갈렸어. 맞아.
예. 그래서 그 전에 물고 뜯고 온갖 별일이 다 있었거든요.
잘하시네.
지금은 변희재 씨가 또 복싱 한번 붙자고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니, 이 둘은 주둥이로 사는 사람들 아니에요.
아, 그걸로 결론 났어.
예, 주둥이 파이터들은 그걸로 결론
아.
그걸로 하고.
났는데 이근이나 구제역이나 몸으로 부딪힌다니까.
아, 몸으로 하면 결론 내라.
대신 이 이근 씨에게도 내 충고를 하는데
이건 오.
오.
이 대회를 개최하는 조건으로 너 유튜브 삭제해라. 이 사람 밥벌이니까 그런 소리 하지 마.
하지도 마.
하지 말고?
서로 아무것도 조건을 걸지 말고
어어어.
그래.
또 수익이 발생하더라도 각자 먹어.
니네가 먹어.
왜 어디 기부 그렇게 저 치장을 하지 말라고.
먹어. 어.
아.
대신 서로 지금 분노가 극에 달해 있는 것 같아.
음.
근데 이 분해하는 내용에 들어가면 나도 감정이 실리기 때문에 참는 것일 뿐이에요.
네. 네, 네.
대신 일정한 상황을 설정을 해서 둘이 죽도록 패라.
그래요. 알겠습니다.
예.
음.
야, 거기서 이기는 놈 나한테 와라, 임마.
송곳주먹, 송곳주먹.
이 자식들아. 이기는 놈 와, 이 새끼야.
와서 목 마사지 좀 해줘라.
<laughs> 내가 싹 풀어줄 테니까.
<laughs> 목 많이 아프다 지금.
그래서 마지막 결론 하나는 우리가 그동안은 방송을 통해서 세상의 모습을 봤는데
예.
음.
이 부분은 불가항력적으로 정말 그 만들어진 가상의 장치들이에요. 그러니까 실제 삶이 담기지 못하는 면이 참 많거든요. 근데 이제 유튜브 영상 세계가 펼쳐지면서 이 사실에 근접한 일들이 많이 보여지는데
네.
음.
인간과 인간의 대립이란 것도 예? 위선 떨지 말고 적나라하게 한번 보여라.
아, 위선 떨지 마라.
둘이 붙고
예.
아,
그 다음에는 군말하지 마라.
알겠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예를 들면 청소년들도 이제
위선 떨지 마라. 위선 떨지.
현피 뜬다고 그러죠.
뭐 예, 그런 게 있잖아요.
현피 때 옛날 게임에서. 예.
예.
그래서 이런 대결이 성사되고 오케이 이렇게 화해하고 뭐 이제 이런 모습들이 이제 많이 좀 일반화하고 뭐 대중 많이 좀 사례가 보이면
근데 화해하지 말라고.
화해도 하지 말라고요?
예.
아.
그러니까
아니 뭐 화해 안 하도 어쨌든 이제 이런 문제가 생겼을 때 이런 물리적인 폭력을 통한 싸움이 일반화 혹은 이제 자주 있게 되면 그 별로 좋지는 않은 영향
예. 싸움까지. 예.
아, 물론이죠.
아닌가.
음.
예.
과거사에는 이제 총으로 결투를 해서 투르게네프도 36살에 그 위대한 사람이 애인 때문에 총 맞아
예, 예.
음.
죽었다고 이 역사들이 있어 왔는데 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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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 거리는 거에 대해서 못 참겠어.
그건 못 견뎌.
어.
온갖 사소한 거 하나하나에 어디서 주워들은 법 명칭을 갖고 고소, 고발, 고소, 고발, 고소를 가면서 온 세계가 지저분하게 지금 흘러가거든요.
그래서 검사 힘만 계속 실어줘.
그러니까 남녀 갈등이든 그중에는 법에 호소할 만한 게 있었고
예.
있어.
과거는 법이라는 장치가 삶에 도움이 되는 건데 지금은 아주 지저분한 그 도구로서 그래서
네. 알겠습니다.
음.
윤석열 씨도 그 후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대통령 아니에요?
대통령 아.
윤석열 씨 그렇게 말해도 돼요.
네.
아.
후보 시절에 대학생들 몰아놓고 그랬거든.
네.
니들 법이 얼마나 무서운 줄 알아? 나중에 무죄가 되더라도 일단 검사가 뇌물을 걸어서 2년 3년 끌면 그 인생 다 망하는 거야.
아. 맞아. 인생 절단 난다라고
아.
그 영상이 지금도 있어요.
표현했습니다.
네.
있어.
이런 법 기술자들이 지금 어떤 식으로 행태를 보이고 있는지를 보라고.
그래. 그렇지.
그래서 적어도 이 경찰이 와서 잡아가지 않는 수준의 규칙이 있고 뭐가 있으면 되겠지.
규칙으로.
대신 주먹으로 결판 내라고.
알겠습니다. 아, 입으로 터는 사람들은 입으로 결론 내고, 그 다음에 주먹을 좋아하는 애들은 그렇게 룰을 정해서 하고, 선생님처럼 글 쓰는 사람은 글로 또 한번 붙을 수 있겠군요.
나는 은퇴했지.
아무튼
선배님은 주먹이 편하세요? 말이 편하세요?
나는 뭘 둘 다 가는 거지. 일단 입으로 한번 탁 한 다음에 주먹 바짝 올린 다음에 나를 때리지 않을 수 없게끔 한다고 입으로.
약을 바짝 올리고.
때리지 않을 수가 없어. 법률스님이고 뭐고 때리게 돼 있단 말이야. 입으로 하면은 꼴보기 싫거든. 깜짝 이거 못 견딥니다.
깐족거려갖고.
어우. 네.
그때 딱 맞는 순간 바로 전 들어가죠. 법대로.
<laughs> 난 정영진 씨가 궁금한데 주먹 싸움 좀 옛날에 좀 해봤어요?
저요? 아니요. 전 맞기만 했어요.
아니 맞고 다녔어요.
예.
맞기만 하고 그랬구나.
예.
예, 맞고 다녔어요.
허재무 씨는 어때요?
아 저는 예. 전 맞고 다니진 않았습니다.
내가
심부름으로 때웠구나.
예. 앞에서 웃기면은 예.
<laughs> 아, 심부름으로 때웠습니다.
내가 이 말을 해서 법적으로 뭐가 걸릴지는 모르겠으나 서로 일정한 약속하에 주먹 다짐으로 해결하는 게 청소년기에 무조건 나쁜 것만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청소년을 빼죠 오늘. 또 그거 헤드라인으로 나가니까.
근데 뭐 학폭
네.
음음음.
그러니까
음.
네.
학폭의 의미는 분명히 알아요. 일방적 가해가 반복
네.
음음음음.
지속될 때 생기는 현상이에요.
네.
그런데 사람들이 좀 나이스했으면 좋겠다.
나이스.
지금 이 구지혁 씨하고 벌어지는 이걸 보니까 왜 이러고 살까?
네.
이러고 수익을 창출해야 될까?
아.
그런데 나는 비겁쟁이로 살랍니다. 이게 공개 하는데 거기서 댓글 다는 사람들 이 마음에 그 오욕 같은 걸 느끼지 않을까? 예.
알겠습니다. 뭐 하나의 이게 상품일 텐데 이
뭐 그럴 것 같아.
음.
예.
상품이 우리 김갑수 선생님 눈에는 너무 좀 안타깝다는 거죠.
음. 그 좀 짜쳐 보이고.
짜짜 보인다. 네, 상품 자체가.
예.
네, 알겠습니다.
그거예요.
음.
자, 그럼 오늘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요. 아, 이것도 헤드라인 이상하게 뽑힐 것 같은데. <laughs> 청소년들 제발 주먹으로 싸워라.
아니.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말로 왜 하냐?
아, 이런 거 헤드라인 뽑힐까봐 상당히 우려스럽습니다.
예.
참고로 나는 주먹질 싸움을 안 해본 사람이고
난 사실 예.
아.
예.
다만 경찰하고 이런 데서만 많이 맞았지.
음.
시위하다가
아, 공권력한테 맞았어.
국가 폭력에.
엄청나게 많이 맞았어.
아, 그거는 정말 심대한 폭력 중에 가장 나쁜 폭력입니다.
예. 예.
네네.
공권력의 폭력이.
예, 거의 나는 아니고 옆에 놈이 거의 아, 사람이 저러다 죽는구나 하는 모습까지 내가
맞죠?
어유.
목격을 했었으니까.
공권력이 그래서 무서워.
나를 다룬 김우풍 그 형사는 꼭 신발을 구두를 벗어. 그다음에 다 가래를 돋궈갖고 뱉은 다음에 얼굴에다가 계속 때려.
아,
아유. 예.
기분도 너무 안 좋겠네.
늘 대학생 때 맨날 그러고 맞았는데 뭐.
공권력으로.
예.
아유, 그럼 맞으셨어요?
죽어라고 맞았지.
아유, 선생님 그런 거 말할 때는 웃으면서 말하지 마세요.
그다음에 아니 뭐 남영동 대공분실 얘기도 할 수 있는데
예, 심각한 얘기입니다.
네, 뭐
하여튼
아유,
예전
그 시절엔 그랬는데 지금 그 사회가 법법법법 거리는 게 이 공정함을 찾는 게 아니라 아주 야비하게 그 절차로 사람을 괴롭히는 수단으로 활용되는 걸 보면서 내
네, 네,
네.
네, 분노를
분노를 느껴요.
아.
네.
느낍니다. 네, 마침 또 최근에 그 박하사탕이라는 영화를 최근에 봤어요.
음. 아, 설경구 씨. 예.
정말 기대 안 하고 봤는데, 너무 좋던데
아, 그래?
음.
박하사탕.
그걸 지금 봤어요?
왜 그게 왜 이렇게 난린지 처음 알았어.
인제 봤어?
이제 봤어, 형. 내가 박하사탕을.
그래. 아유, 요즘
설경구의 정말 진면목을 알 수 있죠.
네. 아, 영화 좋던데요.
예, 예. 아니 근데 어떻게 지금 보냐고 그거를.
음.
미안하오.
<laughs>
<laughs> 아, 좋더라고.
아, 영화 좋죠.
박하사탕.
예.
아, 왜 이렇게 회자가 되는지.
아.
나 진짜 기대 안 했어.
근한 25년 된 것 같은데 영화.
설경구 씨가 어찌나 그렇게 어리든지. <laughs> 깜짝 놀랐습니다.
아, 그 문소리 씨도 아마 나오죠, 그죠?
문소리 씨
그럼
예.
나옵니다.
문소리하고 두 주인공이죠.
예.
네.
갑자기 박하사탕 얘기가 왜 나온지 모르겠는데, 아,
국가폭력
음.
국가폭력.
연결되잖아요. 선생님, 나 바보 아니에요.
예. 네.
국가폭력 연결 지었잖아. MC가 이런 거 하는 거죠.
아, 나도 오늘 얘기해놓고 약간 좀 그런데 개인 대 개인의 이 폭력이 법에 의해서 통제된 것 그리고 경찰력 국가에 의해서 관리되는 것은 물론 바람직한 사회예요.
음.
음.
네.
근데 왜 그렇게까지 말했는지 그 뜻이 좀 전달되길 바랍니다.
네네네. 네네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 정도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네.
자, 함께해 주신 김갑수, 허재무 두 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